수를 나타내는 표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잘 알면 사실상 회화의 많은 부분이 해결이 되죠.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이 숫자적 표현인데요. 이 숫자적 표현이 다른 건 어렵지 않는데 100이 넘어가게 되면 약간 복잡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숫자 표현은 기본수, 분수, 퍼센테이지, 소수점 배수 요 다섯 가지 문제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수 우리가 했었죠. 1, 2, 3, 4, 5, 6, 7, 8, 9, 10. 그리고 11이 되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여기까지는 1에서 99까지는 1, 2, 3, 4 그대로 우리말과 같이 헤아려 나가시면 됩니다. 문제는 0을 사용하는 법이 우리와 조금 다릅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이렇게 적어놓고 100이라고 있죠. 중국에서는 이것을 100로 읽어줍니다. 100. 100 하지 않습니다. 0이 앞에 1이 있으면 0 앞에 있는 숫자를 읽어줍니다. 이걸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러면 중간에 0이 되면 우리는 101이죠. 101 이렇게 읽어줍니다. 0을 읽어줍니다. 자, 첫째, 0 앞에 있는 숫자를 읽어준다. 우리는 안 읽어주죠. 100 이렇게 하고 맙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0이 들어오면 0을 읽어줍니다. 그러면 0 앞에 1을 읽어주니까 2百가 되고 이 사이에 0이 있으니까 0을 읽어서 101 이렇게 읽게 됩니다. 세 번째, 그럼 110이다 하면 110 알겠죠? 0 앞에 숫자는 읽어준댔죠. 그래서 110, 0 맨 끝에 오는 0은 읽어주지 않는다. 그래서 110 이렇게 하면 됩니다. 110 이렇게 안 한단 말이죠. 자, 첫째, 0 앞에 오는 숫자는 읽어준다. 두 번째, 사이에 오는 0을 읽어준다. 끝에 오는 0을 읽어주지 않는다. 이 세 가지 규칙 이해되시나요? 다시 100, 101, 101 하고 끝납니다. 110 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101 하지 않습니다. 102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0을 읽어준다. 101, 100, 101, 101 해줍니다. 그럼 이건 112죠. 200이면 200죠. 200 해도 되고 습관적으로 200로 많이 씁니다. 二로 해도 됩니다. 1000이 넘었으면 안 되는데 100단위는 二로 해도 되고 两으로 해도 됩니다. 200 또는 200 다 되죠. 이것도 어떻게 읽겠어요? 201 이렇게 되겠죠. 또는 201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1000이죠. 일성이죠. 1000 이렇게 했습니다. 1001이죠. 1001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0이 중간에 두 개가 오든 세 개가 오든 간에 한 번만 읽어줍니다. 1001가 됩니다. 그래서 1001 하면 자동적으로 1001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 1010이 있다 하면 1010 이렇게 읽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중간에 0이 하나가 있다는 걸 알게 되죠. 그렇죠. 1001, 1010, 여기를 만약에 1001 해버리면 1001이 해버리죠. 그래서 끝단위를 읽어서 1010 이런 식으로 읽어주게 됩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읽겠어요? 그렇죠. 2100죠. 아까 우리가 200 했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2100가 됩니다. 2100 하면 자동적으로 1100이 되게 됩니다. 이거는 2112 그대로 읽어주게 되죠. 1111, 1111, 2112 이렇게. 이거는 两千 이렇게 있습니다. 二千 이렇게 읽지 않습니다. 二千 하는 사람도 있기는 있어요. 중국인들 중에. 그러나 그것은 어법적으로 정확한 표현은 아니다. 二千 알아듣죠? 100단위에서는 二百, 两百 다 써도 되는데 1000단위를 넘었으면 二万, 二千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两千,两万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2101가 되겠죠. 이게 101였죠. 两千이 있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2101이어야 됩니다. 자, 2만 그대로 읽어서 2만이라고 읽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两万零一가 되겠죠. 중간에 0이 두 개든 세 개든 하나만 읽어주니까 两万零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两万零一十 이렇게 되겠죠. 또 이런 경우는 两万零一百 이런 식으로 읽어주게 되죠. 숫자를 좀 더 키워서 이거는 100만이죠. 100만零一 하면 100만 1이죠. 또는 100만零一十 이렇게 되겠죠. 100만零一百 이렇게 되겠죠. 100만零一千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0을 읽는 원칙을 정리를 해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첫째, 0 앞에 있는 숫자를 읽어준다. 우리는 안 읽어주죠. 100 이렇게 하고 맙니다. 세 자리 숫자의 사이에 0이 있을 때는 0을 말해줘야 됩니다. 반드시. 두 번째, 0이 여러 번 계속되어도 한 번만 읽어주게 됩니다. 또 수 단위의 끝에 0이 있을 때에는 말하지 않습니다. 이 원칙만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하시고, 두 번째는 2조, 200 또는 2000 또는 2만일 경우에 이것을 이거 할 경우는 을 또는 량으로 하는데 이럴 경우에는 량으로만 사용한다. 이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죠. 0의 원칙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단 분수죠. 우리가 이거는 5분의 2다 이렇게 말하죠. 이 5분의 의에 들어가는 것이 중국에서는 之가 들어가죠. ZHI 해가 1승입니다. 우리하고 똑같아요. 5분의인데 5분지 2라고도 우리 하죠. 여러분들 아마 5분지 2 이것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때 이 지가 갈지자인데 이게 뭐뭐의라는 우리말 이 더와 같은 용례로 사용됩니다. 五分的二인데 분수를 읽을 때는 더를 읽지 않고 之라고 읽어줘요. 五分之二라고 해줍니다. 이 원래 용례는 갈지자의 지와 더와는 같은 용례도 많이, 하나는 고어로 하나는 현대어로 많이 사용되지만 분수를 읽을 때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五分之二로 읽어줍니다. 5분지 2 이렇게 읽어준다는 거. 이걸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4와 5분의 3이죠. Y에 해당하는 것이 또 우자가 들어갑니다. Y, O, U가 되어 사성이 되죠. 4又五分之三 이렇게 읽어줍니다. 4와 5분지 3이다. 해서 4又五分之三 이런 식으로 읽어주입니다. 분수는 아주 간단하죠. 퍼센트는 100분의 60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60% 이런 식으로. 그럼 38이면 38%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45%다 하면 45% 이런 식으로 읽게 됩니다. 소수점 그대로 읽어요. 0.34 그대로 읽습니다. 0.34죠. 0点 이 점을 읽어줍니다. 우리도 읽어주죠. 이 0점이죠. 숫자만 바꾸어서 읽어줍니다. 우리말에 점이 들어가는 자리에 点이 들어간다. 요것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죠. 소수점이 이제 많아 있을 경우에 예를 들면 33.34죠. 이거를 33.34 그대로 읽어주면 됩니다. 33.34 이런 식으로 우리 그대로 33.34, 33.34 그대로 읽어주면 됩니다. 또는 이렇게 해도 됩니다. 33.34 이런 식으로 33점에 34 하듯이 그대로 33.34 이런 식으로도 읽어주면 됩니다. 이어서 말하거나 숫자를 그냥 그대로 읽어서 33.34, 33점에 34 어떤 형태로 말하더라도 다 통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배수죠. 배는 그대로 씁니다. 이게 이제 倍가 돼서 사성이 되게 되는데 3배, 2배, 5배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3배다 하면 3배 이렇게 적어놓고 3배, 我比你大3倍 나는 너보다 3배나 커. 뭐 이런 식으로 我的比你大2倍 내 것은 네 거보다 2배나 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때 배수는 배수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를 나타내는 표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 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